마츠야마.
존나 긴장하고 있어 이 사람.
와!
리짜 뭐.
가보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뭔가 이 스타일 되게 오랜만이어가지고 조금 낯설긴 해요.
그러니까 <laughs> 저희 지금 한 6개월 만에 이렇게 찍어보고 있는 것 같은데, 그치? 저희가 리짜리짜 투어로 마츠야마 2기를 오늘 가는 날입니다. 안 가본 도시니까 좀 찍으면 좋을 것 같아서 오랜만에 카메라 켜봤습니다.
그동안 본편을 보고 싶다는 일에 댓글을 달아주셔가지고 감사드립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출발!
어쨌든 Let's go. 지금 연락을 받았는데 한국에서
아, 괜찮아. 말해주세요. 뭐라고요?
뭐 짧게 짧게 찍어야 된다고 바로 끊어가지고 내가 말하기 시작하면 인천공항에서 지금 비행기 타기 직전이시라고.
저희는 국내이기 때문에 지금 저희만 따로 가고 있습니다. 이따가 만나요.
하나다 공항 처음이지?
되게 깔끔하고 좋은데?
종이 가방 뭐예요?
저희가 작게나마 이렇게 준비했어요. 작지만 또 기억에 남으니까.
여기 아이고 아이고. 어디 가세요?
저 어디로 가지?
저긴데요.
잘 다녀오겠습니다. 여기서 여기로 갑니다. 마츠야마. 와. 길게 말해 편집하면 지금 저희 먼저 도착했는데요. 여기 2시 40분에 도착하시는 건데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너무 긴장돼요.
뭐 하세요?
긴장돼요.
왜 긴장이 돼?
아니 근데 긴장 안 하려고. 긴장 안 하려고 하고 있어.
아, 안 하려고 하는 걸 보니까 더 긴장되는 모습으로밖에 안 보이는데? 존나 긴장하고 있어 이 사람.
저희는 버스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오, 잘 부탁드려요.
5년 만에 친구랑 다시 그냥 무조건 좋아서 왔습니다.
와,
네, 여행 2기 딱 뜨자마자 그냥 바로 클릭했거든요.
와.
그 가이세키 요리의 그 한자를 쓰면은 아, 입구로 지금 찍으면 안 되죠.
키. <laughs> 오늘 어땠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갑자기 또 그 카이세키 요리에 관해서 설명을 해야 되는 상황이 돼가지고요. 또 당황스러웠지만은 그래도 잘 설명할 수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마지막에 다 같이 또 식사를 하고 카페에서 다 같이 또 이제 번갈아면서 수다를 떠는 시간이 있었는데 거의 한 3시간 수다를 떨었습니다. 되게 즐거웠어요. 이번 여행도 좋은 분들이 많이 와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맞아. 첫날엔 항상 뭔가 이렇게 서로 좀 알아가고 두 번째 날 때 막 영상도 많이 찍고 얘기도 많이 하고 그런 것 같아. 3기 때 인연을 만들어봐요.
<laughs> 겁나 무서워.
<laughs>
그리고 여러분 카이세키 요리는요, 저 사실
이 사람 가이세키 요리 설명하는 거에 지금 트라우마 생겼어요.
이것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그 발음 조심하셔야 돼요. 네.
가이세키. 이거 저희 리짜몽 분께서 선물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것도 잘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저희는 가족탕을 예약했기 때문에 가탕 가보겠습니다.
가탕.
가보자.
휴게실이 대박.
오, 대박. 휴게실도 있어? 너무 좋아.
너무너무 좋아.
민망해.
오.
오!
지금 탁 나온 거야 이게.
아, 진짜?
우리가 이제 들어가니까 이게 다 나오게 해준 거고, 그리고 물 타니까 냉탕이거든?
어. 어.
그거는 우리가 이제 틀면 나와.
아, 노천탕도 있어?
이야.
우리 둘이서 대박.
불이 어디 있을 텐데?
너무 좋다. 오빠. 사우나도 있어.
사우나도 있어요.
우와. 사우나. 겁나 좋아. 대박. 나 집에 안 갈래. 즐거워요. 집에 가지 말자.
저기 있을까?
<laughs> 이거 나와도 되는 거야?
여기 한번 체크해야지. 당연하지. 당연한 거 아니냐고.
오케이,
얼굴만 나오면 지금?
오케이. 뜨거워? 행복한 시간 보낼게요.
네. 그 온천을 갔다 오시면요, 이건 무조건 드셔야 됩니다. 커피 우유입니다. 고히규뉴이라고 해서 이건 꼭 드셔야 됩니다. 그것도 자세가 있어요. 그 마실 때 한 손은 이제 허리에다가 대고 이렇게 딱 마셔야 이제 제맛이 납니다.
진짜?
아, 우메. 아,
아, 겁내 맛있어.
거래다요.
저희는 팩합니다.
근데 팩이 무한 제공. 물론 하나밖에 안 쓰지만.
두 겹 겹쳐졌어. 리사 나한테 빨리 붙여줘.
아직 껴요.
리사 本当にいい子だから優しいんです 여러분.
아, 겁나 좋아. 이렇게 팩도 해줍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침 조식 먹으러 갑니다. 잘 먹겠습니다. 좋은데? 샐러드.
うまい.
여기가 약간 카페예요. 저기서 음료 무한대로 뽑을 수 있고 저는 말차 라떼를 마시고 있습니다. view가 겁내 좋아요. 여기가 마츠야마 시내인데요.
네.
이렇게 쫙 길게 있어.
<laughs>
볼 것도 많고 먹을 것도 많고 그 와중에 여기 옷가게 없냐고 찾아다니고 있어요.
되게 커 이거.
진짜 커. 너비도 겁나 커. 여기 TV는 보라고 있는데.
누가 보는 거지 여기서?
<laughs> 갑자기 여기 서서 뉴스 봐. 아, 제발 제대로 밟았어. 이렇게 밟았어요 방금.
그랬더니 그냥 이제 포기해갖고 그냥 밟아. 근데 좀 맞아요. 막 예쁜 사람 많을 것 같아. 너무 <laughs> 표정, 표정. 리사씨, 리사씨. 죄송하지만 여러분, 리짜씨보다 아름다우신 분은 저한테는 없습니다.
늦었어.
<laughs>
지금은 리짜리짜 투어 2일차인데요. 한 40분 정도 자유시간 가지고 그 다음에 마츠야마 성을 갈 예정입니다.
그래도 날씨 요정이어가지고 리짜씨가 원래 오늘 비 오는 그렇지 일기예보로는.
비 온다고 했는데.
근데 안 오네?
그리고 저거 여기 버스가 다 주황색이잖아.
내 생각에는 여기 에히메현이 귤로 유명하니까 그 귤 컬러 하는 것 같아.
그니까.
아, 아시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지만 저희가 드론을 항상 갖고 다닙니다.
아, 그만해.
<laughs> 오랜만에 날려보자고.
아, 진짜.
우와, 지금 드론으로 찍고 있어요. 는 아니고요. 네, 여기까지. 초창기 리짜리짜 채널 보고 봐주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그렇지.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그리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원래 따라가고 있는데. 전차인가? 귀엽다. 뭐 탈래?
저는 케이블.
그래? 리프트 재밌을 것 같은데?
화이팅! 리사, 리사, 화이팅! 스마일. 꽉 잡고 있어. 손 놓지 말고. 리사, 나 봐봐. 나 봐봐. 손 흔들어 주세요.
지금 제가 화나가지고 풀어주려고 저러고 있어요. <laughs> 지금 순간은 지금밖에 없다고 저러고 있어요. 그래도 조금 비 오는데 이 지붕이 있어서 좋아요. 케이블카도 있고 리프트도 있습니다. 여기도 예쁘고 예쁘죠? 엄청 높게 올라왔어.
와, 오케이.
지금 낭만 있게 비가 오고 있어요.
우와. 와.
저녁에 대관람차도 타러 가요.
지금까지 여행 어떠십니까?
와, 너무 좋아요.
아, 네. 와. 뒤에 계셨나요 또? <laughs> 아, 감사합니다.
우산 없으세요?
자, 짜자잔.
짜라란.
네, 감사합니다.
와.
<laughs>
우와, 예쁘다.
중에서 가장 큰 성이 마츠야마 성이고요.
우와. 건물에 들어왔어요. 올라가 보자.
계단 봐.
헉, 어떻게 올라가?
우와. 거의 90도예요.
대박이다.
<laughs> 옛날에는 여기다가 칠 수 있겠죠?
그렇겠죠? 너무 잘 지어놨다, 그 옛날에
그러니까요.
대박.
튼튼하게.
밖이 보여요.
좀 손 한번 흔들어 주시고. 네. 아, 네, 좋습니다. 네. <laughs>
다 올라왔어요. 여기가 천수입니다.
와, 직선거리로 봤을 때는 그렇게 먼 것 같지는 않는데 계속 꼬불꼬불 안에서 쉽게 도달하지 못하게끔.
가까운데.
아, 마츠야마조 진짜 멋있다. 재밌다. 올라오신 소감 한마디.
너무 좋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JR 마츠야마? 아, 맞나?
마츠야마 에키 역.
가고 있습니다.
나이스. 급하게 택시 타고.
그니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리짜 뭐.
리짜 뭐 이렇게 하셨어.
지금 조금 급한 일이 생겨서요.
지금 심각해요 지금.
네. 전체적인 스케줄이 조금 늦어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그 46분 차 맞죠?
아, 맞아요, 맞아요. 네.
지금 몇 분이죠?
4분 남았어.
와우.
근데 반 이상이 못 왔어요.
<laughs> 택시 타고 지금 오고 계시는데 과연 다 같이 탑승할 수 있을지.
어떡해.
네. <laughs> 우리 따로따로 가야 되는.
いただくことになりますので、十分ご。
그거 뭐라 그래?
와!
오.
여기 가오나시 갖고 오셨어요.
와. 와, 보여?
와!
안 보여야 돼.
안 보여요.
아니요.
야.
우와, 대박.
야, 진짜.
대박. 나도 이따 찍어야지.
야, 스타가 되고 스타가. 하나, 둘.
대관람차 타러 가고 있어요.
오, 추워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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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두 분 이번 아, 네.
내년에 결혼 예정입니다. 많이 와주세요.
예. <laughs> 아, 네.
댓글에 장소 적겠습니다.
고정은 안 하겠습니다.
리짜 뭐? 리짜 뭐?
그 무슨 괴물이지?
근데 세 번이나 있으세요? 어.
좋은 조명.
아, 왜 이렇게 부었지? 저도 부었는데. 하나, 둘.
포토그래퍼.
오케이. 와!
우와. 리라쿠마. 리라쿠마. 이분은 리라쿠마 샵에서 발에다가 <laughs> 손난로 붙이고 있어요. <laughs> 이렇게 귀여운 공간에서. 잘 먹겠습니다. <laughs> 진짜 부드럽다. 진짜 잘하는 가게 같아요. 그러니까요. 시어머니 잘해주시죠. 너무 잘해주세요. 그래서 한 3달째 지금 같이 지내고 있어요. 집에서. 아, 그래요? 네. <laughs> 표정이 안 좋으신데요?
안녕하세요. <laughs> 자, 오, 노고온천. 중요문화재인데도 영업을 하는 게 되게 신기하다고, 막 특이하다고. 와. 그드그드그드그드그드. 오!
바이크
오, 너의 기지 축하드립니다. <laughs>
유카타 입어보는데 왔어요 지금.
오, 오, 와, いいね。あ、初めてじゃないですね。さすがに僕もね、日本人ですから。
짜라란, 다 같이 입었습니다.
아우, 예쁘게 잘 오셨네. 해주셔가지고. <laughs> 제 설정. 네, 네.
결정입니다.
오, 너무 잘 어울리십니다.
나 커피 사야 되겠네.
아니, 영화신데.
<laughs> 여기 예쁘지 않아 되게?
그니까. 와.
썸네일인가?
아, 좋다. 썸네일 좋아. 이거 타이틀까지 말해주세요.
나 그 갖다 붙여야 돼 그냥.
아, 진짜 제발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런 분위기.
<laughs> 아, 그렇게 노리셨나? 이제 헤어져야 될 시간. 반 이상 다 거의 버스 타셨어요. 저희 3기, 아 2기지. 2기 <laughs> 너무 즐거웠고요. 저희 다음에 한국에서 만나요.
네. 아니, 또 3기 때 만나실 또 4기 때, 5기 때.
3기 때, 4기 때도 만나요. 5기 때도 만나요.
네.
영원히 가는 거예요.
<laughs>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에 곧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laughs>